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연중 제십 주간 금요일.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마태오복음서 오 장 이십팔 절. 성령 강림의 날에 제자들은 여전히 혼란스러웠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때때로 일어나는 일이기에 우리는 보호의 장벽 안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 마음의 문을 어떻게 열지를 알고 계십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성령 강림 대축일 부활 삼종 기도 중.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모든 교리를 알고 깨달아 가톨릭 신자가 될 수 있지만 복음과 끊임없이 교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머릿속에서만 그리스도인으로 남을 것입니다. 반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무를 필요가 있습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그리스도인에게 지상의 평화는 언제나 도전입니다. 바로 인간 마음의 도사린 죄의 현존 때문입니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 일 제십오 차 담화.